안녕하세요. 지에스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여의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월드컵 경기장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근처에 지식산업센터가 건설 중이고 만성동과 혁신도시가 접근이 용이한 곳입니다. 교통의 편리함을 갖추고 있는 토지 매물로서 추후 성장 가능성도 보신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곳이니 이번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삼백삼십칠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금액 및 매물에 대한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월드컵 경기장 인근에 위치한 토지로 대로변에 접해 있어 진출입이 좋은 곳입니다. 전주 아이씨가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혁신도시 만성동과의 거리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 동상동, 여의동 등 대규모 아파트가 있는 곳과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드컵 경기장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토지 바로 앞으로 육 차선 도로와 인접하고 있습니다. 만성동과 혁신도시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입지가 좋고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앞으로도 도시 성장 속도에 힘입어 추후 지가 상승의 여지가 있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도로폭이 사 미터 미만이라 일종 근생시설만 건축 인허가가 가능하며 앞쪽에 있는 토지를 일부 매입이 가능하여 이곳을 매입하면 이종 근생시설의 건축 인허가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체 평당 가격은 인상되는 점 참고하시고 자세한 금액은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토지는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경계 둘레를 따라 펜스가 설치되어 있고 현재 공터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인근 지역이 추후 경기장 이전이 된다고 하여 성장 투자 가능성을 보고 근교 토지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습니다. 근처에 지식산업센터가 건설 중이며 만성동과 혁신도시의 접근이 용이한 점, 그리고 전주 아이씨가 있어 교통의 편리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식자재 마트나 리퍼브 매장 같은 규모가 큰 대형마트 등이 들어와도 좋을 만한 곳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전주시 덕진구 여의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평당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칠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